셰익스피어 소네트 칠십오. 생명의 음식이 필요하고 땅의 단비가 필요하듯 내 영혼에는 당신이 필요하다. 당신만 줄 수 있는 평화를 붙잡으려 애쓰며 나는 자기 재산에 양가적 감정을 느끼는 구두쇠의 심정을 이해한다. 자신의 소유물에 우쭐하면서도 그는 곧 겁이 난다. 이 도적 같은 시대가 그의 보물을 훔쳐갈까봐. 나는 당신과 단둘만 있는 것이 제일 좋다가도 세상에 내 기쁨인 당신을 보이고 싶은 충동이 든다. 당신을 원 없이 보는 호강을 누렸다가도 한 번이라도 봤으면 하는 갈망에 시달리는 처지 있나. 당신이 주거나 내가 당신에게서 가져온 것 외에는 그 어떤 즐거움도 소유할 수 없고 추구할 수 없구나. 이렇게 나는 나날이 굶주림과 폭식 사이를 오간다. 하루 종일 굶거나 하루 종일 먹어가며.